Auto Driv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서는 단순히 시끄러운 트렌드를 쫓는 대신 진짜 변화를 만들어내는 차량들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아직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낯설고 조용한 존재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조용함이야말로 이 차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눈에 띄지 않게 다가오지만 전기 픽업 시장에 파장을 일으킬 준비가 되어 있는 트럭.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 이브이입니다. 먼저 배경부터 짚고 가야겠죠. KGM, 예전에는 쌍용 자동차로 알려졌던 브랜드입니다. 한때는 디자인이 독특하다는 이유로 평가절하되기도 했고 시장에서 조용히 밀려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 동안 케이지엠은 조용히 자신을 재정비하고 있었습니다. 단순한 이름 변경이 아니라 철학 자체를 바꾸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 무쏘 이브이가 있습니다. 무쏘는 언제나 실용적이고 강인한 픽업 트럭이었습니다. 멋을 부리기보다는 실질적인 성능에 집중한 차량이었죠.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EV 모델도 그 기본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력원만 바뀌었습니다. 경유 대신 전기, 그리고 그 전환이 놀라울 만큼 자연스럽습니다. 외관을 보면 너무 미래지향적으로 보이려는 흔한 전기차들과는 다릅니다. 강인한 라인, 안정감 있는 비율, 그리고 닫힌 전면 그릴. 무쏘답게 당당하면서도 실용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세련되게 정리되어 있지만 과도하게 눈길을 끌려는 디자인은 아닙니다. 마치 나는 할 일을 하러 왔다 는 듯한 느낌입니다. 주행 성능도 흥미롭습니다. 공식적인 수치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 관계자들의 말에 따르면 듀얼 모터 기반의 상시 사륜구동 시스템이 탑재되며 출력은 약 삼백 마력 이상, 주행거리는 약 사백 킬로미터 내외로 예상됩니다. 급 배터리를 탑재하며 고속 충전 시 약 삼십 분 만에 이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토크 반응은 즉각적이고 험로 주행에서도 믿음직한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변화가 더 분명해집니다. 디지털 클러스터, 대형 터치스크린, 무선 업데이트 기능 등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지만 여전히 실용적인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트는 편안하면서도 내구성이 강조되었고 수납 공간도 다양하게 배치되어 있어 실제로 일하는 차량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장화를 신고 타도 부담 없는 실내, 그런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무쏘 이브이가 진짜로 특별한 이유는 바로 자신을 과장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가장 솔직한 전기 픽업일지도 모릅니다. 고급스러움보다는 접근성과 실용성을, 성능 과시는 대신 믿을 수 있는 유틸리티를 택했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분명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트럭. 그것이 무쏘 이브이입니다. 흥미로운 건 이 차량이 엄청난 마케팅 없이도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누군가가 묻게 될 겁니다. 이 차 어디서 나왔지? 그때 당신은 말할 수 있겠죠. 오래 준비해온 조용한 강자가 나타난 거야. 이건 단순한 신차 출시가 아닙니다. 브랜드의 복귀 선언입니다. 시장의 소리 없는 반란이죠. Auto Drive였습니다. 이런 조용하지만 의미 있는 자동차 이야기 놓치고 싶지 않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고 보면 진짜 중요한 변화는 가장 조용히 시작되는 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